솔직히 너 말 안 해? 윤건이가 갑자기 너한테 이걸 왜 준 건데? 너 설마 그때 그거 엄마한테 거짓말한 거야?
엄마 미안해. 그때 윤건이가 소라 밀어서 소라 머리 꽝 부딪혔는데 내가 선생님한테 말하라고 하니까 말하지 말라면서 줬어. 나는 윤건이 친구니까 소라 친구 아니고 윤건이 친구니까 말하지 말라면서 줬어.
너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할 수가 있어? 친구가 다쳤는데! 너 거짓말 때문에 친구는 사과도 못 받고 거짓말쟁이 됐잖아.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어? 어떻게?